허드레실, 자빌.
Chore.
소작농.
Peasant.
충돌, 충돌하다, 대립하다.
Clash.
직선의, 선 모양의, 길이와 관계하는.
Linear.
청소하다, 쓸다, 몰아가다.
Sweep.
일관성 있는, 논리적인.
Coherent.
천연 그대로의, 가공하지 않은, 조잡한.
Crude.
발굴하다, 파다.
Excavate.
자발적인, 즉흥적인.
Spontaneous.
구체, 범위, 분야.
Sphere.
계급제도, 계층제.
Hierarchy.
영원히, 불우하게.
Perpetually.
지지하다, 기입하다, 서명하다.
Endorse.
교환하다, 바꾸다 교환품.
Swap.
미궁, 미로, 혼란.
Maze.
문화유물.
Artifact.
발효시키다, 불안, 정치적 동요.
Ferment.
한 바늘, 한 땀, 꿰매어 깊다.
Stitch.
구축하다, 위조하다.
Forge.
무엇 무엇을 고안하다, 명확히 나타내다.
Formulate.
그로테스크 풍의, 기괴한, 기괴한 것.
Grotesque.
비치하다, 제공하다, 공급하다.
Furnish.
경멸하다, 비웃다, 모욕.
Scorn.
수리하다, 무엇 무엇을 새 것으로 만들다.
Renovate.
기반시설.
Infrastructure.
잘 알려진, 악명 높은.
Notorious.
발산하다, 보급하다, 보급되다.
Diffuse.
의식, 의례.
Rite.
복제하다, 모사하다, 자기 복제를 하다.
Replicate.